고구려의 기상, 태극기의 도시 어, 구리 시민행복특별시 안 승남 구리시장입니다. 어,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추석 전에 구리 전통시장에 가서 장을 볼 계획입니다. 어, 제 사랑하는 아내가 발을 다쳐서 이번엔 제가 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데 어, 우리 코로나 때문에 어, 우리 골목상권도 많이 어렵고 또 우리 가족 친지들이 만난 지도 오래된 것 같은데요. 어, 이번 추석에 어, 서로 장 보고 또 서로가 만나는 그날을 기약하면서 그리고 우리 이웃들도 챙기면서 마음 넉넉한 추석 되시기를 바라고요. 혹시라도 어, 이동하실 때 안전사고 유념하시고요. 자, 우리 추석에 모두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행복을 풍성히 전달하는 어, 그런 어, 추석이 되었으면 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